캐나다 유학 준비하고 계신가요? 그럼 이거 꼭 보세요. 유학생 기준 학비 비싼 대학 탑텐입니다. 십 위 몬트리올 대학교 약 이만 팔천칠백 캐나다 달러. 인문학 기준이고요. 공학이나 상경은 더 비쌀 수 있어요. 구 위 오타와 대학교 약 삼만 팔천 달러. 팔 위 캘거리 대학교 약 사만 삼천오백 달러. 칠 위 엘버타 대학교 약 사만 오천사백 달러. 육 위 맥마스터 약 사만 오천칠백 달러. 오 위는 웨스턴 대학교 최대 육만 삼천육백 달러. 사 위 브리티시 컬럼비아 유비씨 약 육만에서 육만 천 달러. 삼 위 맥길 약 칠만 팔백구십사 달러. 이 위 토론토 약 육만 칠천삼백 달러. 그리고 일 위 워털루 대학교 무려 최대 칠만 삼천 달러. 진짜 비싸죠? 전공 따라 차이도 크니까 꼭 체크하고 유학 준비하세요. 더 많은 유학 꿀팁은 좋아요랑 팔로우로 챙기세요.